여기는 금오산 치유 힐링센터입니다. 금오산 치유 힐링센터 뒷면입니다. 네, 금오산 치유 힐링센터입니다. 뒷면입니다. 어, 금오산 자락에 있는데 경치가 좋죠. 그리고 여기는 등산로가 있죠. 앞에 보이는 교회 금오산 교회입니다. 금오산 교회. 금오산 교회가 금오산 치유 힐링센터를 운영하고 있기도 합니다. 예, 금오산 교회와 치유 힐링센터가 분리되어서 있습니다. 그냥 거리 그냥 한 얼마를 두고 그냥 있습니다. 네, 그냥 앞집, 뒷집 이런 수준인데 어, 그냥 한 오백 미터 미만에 떨어져 있다 보면 되겠습니다. 금오산 치유 힐링센터입니다. 자, 금오산 치유 힐링센터입니다. 이제 여기는 앞면이라고 봐야 되겠네요. 은행나무가 어마하게 크네요. 와, 대단합니다. 신학교도 하고 있군요. 금오산 치유 힐링센터 신학교도 있습니다. 네. 이건 앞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앞쪽으로 금오산 치유 힐링센터입니다. 네. 바깥만 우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금오산 치유 힐링센터. 여기는 앞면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와, 금오산 자락의 금오산 치유 힐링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